아빠야,
응?
아빠 생일 축하해.
갑자기?
응, 아빠 생일이야.
그래? 오늘이?
응.
그렇구나.
케이크.
고마워.
생일 축하해, 아빠.
노래해줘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아빠의 생일 축하합니다.
고맙습니다. 호해주세요.
안 돼, 아빠가 해봐.
아, 그래?
다 됐어.
고마워.
아빠 생일 축하해.
아, 생일 선물 없어? 생일 선물 줘.
축제.
갑자기? 이게 생일 선물이야?
응, 여기 돈 줄게, 돈.
돈? <laughs>
돈을 맛있는 거 다 먹어.
돈 어디 있는데?
아빠, 저기 있어.
어디?
내가 이거 다 숨겨놓을 테니.